이 제품은 스타피아 헤리티지 골드 우드 서명펜입니다. 고급스러운 우드 바디에 골드 포인트가 더해진 프리미엄 서명용 펜입니다. 펜은 천연 우드 소재로 만들어져서 손에 닿는 감촉이 부드럽고 따뜻합니다. 펜촉은 금속 재질로 되어 있어 필기감이 매끄럽고 잉크 흐름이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세트 안에는 브라운 바디 펜과 블랙 바디 펜이 각각 들어있으며 두 펜 모두 무게감이 적당해 장시간 사용해도 손에 부담이 덜합니다. 패키지는 하드케이스 형태로 되어 있어 보관이나 선물용으로도 완성도가 높습니다. 무게중심이 손가락 쪽으로 잡혀 있어 안정감 있게 글씨를 쓸 수 있고 서명할 때 자연스럽게 손에 힘이 전달되어 필압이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실제로 사용한 사람들은 사각사각한 필기감이 고급스럽다, 선물했을 때 반응이 정말 좋았다는 후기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단점은 천연 우드 소재라서 물이나 습기에 오래 노출되면 색이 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 자연스러운 색 변화 덕분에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 멋스러운 질감이 살아납니다. 상품 코드는 473293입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아프리카기프트 전국 대표번호 166620995로 문의해주세요. 아프리카기프트는 단체 주문, 인쇄 제작, 포장 맞춤까지 모두 상담 가능합니다.